안녕하세요. 예닮TV의 예담입니다. 오늘 이 디젤 트레인을 리뷰해볼 텐데 이게 원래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산지가 였고 일본 아마존을 통해서 제가 이걸 수백 개를 구입, 이거 3개 각각 구입했고 크레인킹 하나로 따로 구입했습니다. 트레인킹. 이거는 디젤킹으로 합체하는 거라서 9화에서 합체하고 8화에서는 이걸 출연합니다. 이렇게 합체합니다. 9화에서. 그리고 지난 시간에 봤던 메인 메카 로봇 트레인킹을 살펴봤는데 네, 괜찮죠? 이게 트레인킹인데 가격은 한 일본에서 한 우리나라 또 일본에서는 한 6,300엔 정도에 6,300엔이고 6,800엔 정도고, 디젤킹은 일본명은 디제로고 이건 도쿄예요. 트레인킹 일본명은. 그러고 있잖아요. 저 디젤킹이 있잖아요. 디젤킹은 한 일본에서 한 6,400엔이고 트레인킹이 6,300엔 정도예요. 이거 각각은 한 1,980엔 정도예요. 저 카케기어 트레인도 똑같아요. 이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해요. 개별로 된 거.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살펴볼게요. 이따 이건 또 나올 거예요. 디젤킹이 따로 있잖아요. 이게 T게이지라는 이 파츠가 이게 머리로 변신하는데, 네, 일단 디젤 트레인 바다면에 패턴이 있어가지고 트레인 체인저에 긁히면 음성김이 나와요. 이렇게 보니까 디젤 트레인 멧돼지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사용설명서는 없어서 버리고 제가 그냥 다 하는 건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하는 법은. 이게 약간 팔 부분 같아요. 팔 부분. 팔 부분 같아요. 약간 팔 부분. 맞죠? 팔 부분. 나 딱 봐도 팔 부분이에요. 이건. 이것도 약간 팔 부분 같아요.
맞죠? 그러고 이제 끼워볼게요. 기차를. 짜잔. 그 전에 얼굴 봐야겠죠? 디젤킹 얼굴이 있네요. 가슴 부분이나 뒤쪽은 오, 메가트레인킹 얼굴입니다. 멋있죠? 얼굴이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양면성 가진 장난감을 만나 이게 막 분리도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는데 추후에 이것도 합체하게 되면 몸파스 쓰겠죠. 이게 다 비싼 이유가 팔 부착할 수 있어서 한 일본에서 한 지금은 있잖아요. 조금 올랐지만 일본에서 한 이게 2,500엔 정도 했을 거예요. 이게 이거 개별로 하나에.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했고 이제 디젤킹을 합체해볼게요. 서포트를 찾기. 아까 합체할 때는 있잖아요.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여기서 있잖아요. 여기서 이걸 빼고 여기서 여기나 여기에서 빼고 이렇게 해서 여기 조인트 부분에 맞춰 끼워주시면 되고 요 홈 부분에 이거를 꽂고 반대쪽 탱크 트레인도 이렇게 꽂고 그 다음 요거 올려주고 그 다음 위에 팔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고 얼굴 꽂으시면 돼요. 완성됐죠? 일단 여기서 또 요 얼굴 부분이 요 조인트 보이시죠? 조인트랑 이거를 딱 꽂고 그 다음 이 날개를 펴주시면 됩니다. 딱. 그리고 얼굴을 내리시면 디젤킹 완성입니다. 멋있죠? 이건 무기가 없어요. 메가트레인킹은 만들라 했는데 다음 시간에 TV에 나오면은 이것도 할게요. 일단 키부터 재야겠죠? 키. 어느 쪽이 더 큰가? 디젤킹이 더 커도 이쪽이 더 쌉니다. 이게 파워트레인 가격에 따라 이게. 오, 괜찮죠? 오늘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